연방하원이 PPP 융자 금액의 75%를 종업원 급여 지급에 사용해야 하는 제한을 아예 없애고 수령 후 8주 안에 사용해야 하는 기간은 24주로 3배 늘리는 초당적인 법안을 다음 주에 표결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의 50개 주가 모두 부분적 또는 전면적인 재가동에 나섰습니다.
LA 카운티 정부는 이동 제한령의 전면 또는 대폭 완화하는 시점을 빠르면 오는 7월 4일 독립기념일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비즈니스 재개와 맞물려 다시 문을 여는 비즈니스들이 소송 사태를 맞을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LA 지역에서 비필수 업종 영업금지와 거리두기 행정명령 시행을 위반해서 적발된 업소의 수가 1,000곳에 달합니다.
LA 코로나19 사태로 바가지 요금, 사기의 경우에 모바일 앱으로 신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엘에이라이프톡 요약 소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5월 20일 LA 라이브톡 요약뉴스 손 대표.
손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방하원이 PPP 융자 금액의 사용을 조금 변화를 주려고 하는 초당적인 법안을 다음 주에 표결 처리하기로 했는데요. 그 내용이 첫 번째는 종업원 급여의 75%를 써야지만 전체를 탕감받을 수 있는 그 조항을 아예 폐지하는 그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종업원 급여에만 써야 된다고 알려져 있어서요.
네.
PPP를 받았지만 이걸 정말 급할 때는 사용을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라고 쓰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실업수당 때문에 일터로 돌아오는 거를 좀 꺼려하는 그런 기존의 종업원들이 좀 많아가지고요. 그런 것도 감안해서 융통성을 좀 주려고 이렇게 이제 현행 규정을 좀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상원의원의 경우에는 이거 전면 폐지하는 것보다는 아예 퍼센테이지를 50% 안팎으로 좀 내리자 이런 방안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최종안으로 가면은 조금 더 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령 후 8주 동안 그 융자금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도 굉장히 이게 좀 비현실적이었어요, 사실은.
그렇죠.
받았는데 직원들은 아직 돌아오지도 않고 실업급여 때문에 일하려 하지도 않고 이러면 이걸 8주 만에 쓴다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지금. 특히 LA 카운티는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업주들께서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이 기간을 24주로 3배 연장하기로 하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요 조금 이제 융통성을 좀 발휘해 줬네요.
네. 네, 이게 아마 민주공화 초당적인 그런 법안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표결 처리가 제대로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네. 자, 이제 미국에서 50개 주가 이제 그 경제 재가동에 나섰다고 하니까 왜 다들 이렇게 하는데 LA는 아직도 이렇게 먼 걸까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데 지금 거의 50개 주가 다 이제 재가동에 나섰어요.
네. 네, 맨 마지막 주가 코네티컷 주였는데 코네티컷 주가 이제 경제를 오픈을 하면서 전면적으로 재가동에 나섰는데 코네티컷 주 같은 경우에는요, 아예 오늘부터 식당이나 소매점 그 점포 안에 손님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된다고 해요.
와, 뭐 LA에 비교하면은 굉장한 뭐 발전적인 모습이네요.
네, 그런가 하면은 알래스카주의 경우에는요, Memorial Day가 25일인데 그 주말에 22일에 아예 주를 전면적으로 재가동하겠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네. 음.
술집, 영화관, 체육관, 교회, 수용 인원 제한 없이 영업 재개를 허용을 하고요. 레크레이션, 스포츠 활동, 대규모 집회, 축제도 다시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2단계, 보통 4단계로 나누는데 2단계에서 4단계로 훌쩍 뛰어넘어가는 건데요.
네.
다만 거리두기 하고 마스크 착용은 여전히 해야 되고 요양시설, 노인들의 요양시설, 교정시설은 방문이 제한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알래스카 주지사가 공화당 주지사인데 알래스카가 이제 자기 발로 일어설 때라고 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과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문을 열 것이라고 했으니까 거의 전면적으로 오픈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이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LA 카운티 정부는 7월 4일 독립기념일쯤에나 이동 제한령을 풀어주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혀서 굉장히 좀 예외적이죠.
네.
LA 카운티는요.
그것도 빠르면 <laughs> 7월 4일인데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오픈을 그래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이유는 LA 카운티의 실업 청구 건수가 100만 건이 넘고요. 실직 주민의 75%가 요식업이나 소매업 같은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인데 이들의 연소득이 5만 달러 미만인 거예요. 게다가 그 요식업계의 주민 실업률은 80%나 되고요. 영화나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현재 89만 명 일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19 사태가 더 길어지면은 이 주민들의 생계는 더 어려워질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지금 연명을 하고 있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7월 4일도 생각보다는 조금 더 일찍 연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게 LA 카운티 내 코로나19 확진자가 4만 명을 넘었거든요.
맞습니다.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하루 사이에 지금 1,324명이 또 추가 확진자가 나왔어요. 이거 132명도 아니고 1,324명이나 추가가 됐기 때문에 한국에서 그 신천지 때문에 막 확진자가 늘 때도 피크를 칠 때 800명, 900명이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거에 비하면 엄청난 숫자이기 때문에 카운티 정부에서도 이거를 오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는 거죠.
이러다 뭐 타주로 이렇게 가서 타주로 이렇게 놀러 가시는 분도 생기지 않을까 또 싶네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또 경제 재개방을 했다가 최근에 일주일 사이에 17개 주에서요. 평균 신규 확진자 환자가 10% 이상 증가세를 보였거든요.
아, 참이. 네, 코로나 참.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정부 쪽에서는 경제는 오픈을 해야 되겠고 확진자 수는 줄어들지 않으니까 정말 그야말로 이제 진퇴양난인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우리가 도우려면은 정말 개인적으로 개인 방역에 충실한 게 진짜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네. 개인이 이 준수할 것들은 잘 준수를 해 주어야 저희가 그래도 조금 빨리 뭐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네. 자, 저희가 여러 차례 비즈니스 업체들이 만약에 영업이 재개되면 소송 준비하셔야 된다, 소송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여러 차례 해드렸는데 CNBC가 다시 한번 또 그 내용을 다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뭐 저희가 밖에서 예를 들어서 어디서 감염이 되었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회사에 어떤 필요한 마스크, 세정제, 소독제, 위생장갑, 뭐 페이스 쉴드 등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이게 과연 어디서 감염이 됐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 회사에서 일하다가 나 감염된 것 같은데요.
네. 예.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법률적인 책임에 대한 부담이 아마 업주들한테는 굉장히 클 겁니다.
맞습니다. 책임 한계가 어디까지인지가 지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캘리포니아 연방 하원 의원이요. 현재 그 워싱턴 정치권에서 논의하고 있는 제4차 stimulus package 협상과 관련해서 이런 뭐 그 small business owner들에 대한 그 책임 한도 조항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나 합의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까지 공언을 할 정도거든요.
네, 이거는 일리가 있을 거예요. 굉장히 그 소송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일을 하신 분들의 경우에도 과연 이 업체에서 나를 잘 보호를 해줄 수 있을 만큼 방역을 잘하고 있나, 여기에 대해서도 걱정이 있을 거고, 또 업주들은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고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어디서 또 어떻게 구멍이 날지 모르니까 그것도 걱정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럼요. 그러게요. 이게 개인마다 그 안전의 기준치가 달라서 어떤 뭐 업주 입장에서는 이만큼이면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불안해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떤 이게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이게 소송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충분히, 충분히 그렇습니다.
네. 저희 뭐 LA 가세티 시장이 7월 4일을 목표로 한다는데 지금 LA 카운티는 영업을 하다가 지금 적발된 업체가 1,000곳이 넘는다고 해요.
이것도 참 굉장히 많은 수치는 LA 카운티 보건당국이 카운티 내에 있는 업소 1,600곳을 조사를 했는데 그 가운데서 무려 1,000여 곳이 적발이 된 거예요.
와, 정말 굉장히 많은 숫자잖아요.
50% 이상이니까. 그런데다가 또 LA시의 경우에는요, 이미 지난주에 LA시 검찰이 60개의 불법 영업업소들을 기소하기도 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실업자도 엄청나게 많아져서 실업수당도 엄청난 그 지금 금액을 쓰고 있는데 결국은 이게 지금 어려워서 그냥 나도 모르겠다, 벌금 내자 이러고 그냥 오픈들 하는 거잖아요. 벌금이 상습 위반한 업주에 대해서는 최대 $1,000의 벌금과 6개월형인데요. 아마 뭐 보석금을 내든지 $1,000 벌금 내지 뭐 이런 마음으로 영업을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는 절박감도 있을 거고, 아니면 에이, 단속 나오겠어.
그렇죠.
아니면은 에이, 그렇게 코로나19에 안 걸릴 거야. 이런 마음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지금까지 괜찮은데 뭐 또 큰일 나겠어 이렇게 생각하겠죠.
네. 하지만 조심을 해야 되는 거는 확실하고요. 우리가 하루라도 더 빨리 정상적인 영업으로 들어가려면은 좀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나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소식은 그 gouging, 그러니까 그 가격 부풀리기라고 하죠.
예.
이런 부분 지금 뭐 마스크라든가 의료용품에 대해서 10% 이상 인상해서 판매하는 거 금지한다고 신고도 받고 굉장히 그 많은 그 생필품 가격 유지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이제 앱이 나와서요.
예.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나왔어요.
네, Stop Price Gouging이라는 앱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현장에서 아, 이 업체가 이상하다.
네.
그러면 영수증, 광고, 상품 사진을 찍어서 바로 업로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왜 그 허위로 광고하는 경우 있잖아요. 일반 건강기능식품을 백신이다, 치료제다 이렇게 속여서 판매하는 경우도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LA시에는 311이라는 거가 있어요. 뭐 벽에 낙서한 거 신고하거나 뭐 쓰레기 아무데나 버린 거 신고하고 이러는 거가 있는데 그것도 어플리케이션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진을 딱 찍어서 등록을 하면 곧바로 이제 메일로 접수됐습니다.
네.
이렇게 받고 그러는데 아마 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될 듯 싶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졸업 시즌이잖아요.
예.
저희가 보시는 사진을 보시면은요, 이제 졸업식을 서로 화상으로 해서 이제 졸업 이제 연설 같은 것들을 다 마치고 나서 이제 퍼레이드 같은 것을 이렇게 차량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사진으로 보면은 그래도 졸업식 느낌이 좀 나기는 하는데요. 무슨 행사 같기도 하고. 네, 막 풍선이 매달려 있는 거 보니까 결혼식, 합동 결혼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이게 좀 이렇게 즐거운 축하하는 분위기가 느껴져서 그나마 다행이긴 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분들이 이 차를 이제 졸업식 마치고 아마 도너츠 받으러 가셨나 봐요.
<laughs> 네, 크리스피 크림 도넛 가게가요, 어제 2020년도 졸업생이라는 거를 증명을 할 수가 있으면은 무료로 도넛을 나눠주는 행사를 했거든요. 그런데 너무 많은 손님들이 몰려가지고요. 결국엔 경찰이 폐쇄 조치를 했어요.
심지어 세 블럭 정도 차량 행렬이 이어졌다고 하니까는요.
아, 근데 그 도넛을 얼마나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도넛을 받겠다고 세 블락에 달하는 차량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다는 게 저는 참 신기합니다. 조금 과했다는 느낌도 저는 있어요. 저는 안 먹을래요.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가 지금 오늘 소식 중에요. 지금 영화 관련된 혹은 영화 혹은 엔터테인먼트 쪽에 관계하는 분들이 실직 사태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아까 89만 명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 LA는 제외되었지만 아직은 캘리포니아 뉴섬 주지사가 다가오는 월요일에 헐리우드 영화 TV 프로덕션을 다시 재개하는 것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주겠다라고 발표를 해서요. 그 관계자들 분께서는 조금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엄청난 희소식이죠.
그렇죠. 이게 일터가 갑자기 일할 게 없어진다는 게 이거 정말 되게 좀 서글픈 거예요. 비애예요, 정말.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식 저희가 전해드렸고요. LA 라이프톡의 손 대표.
손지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